오늘은 복된 추수감사 주일로 드리는 날입니다. 이 복된 날에 우리가 이렇게 아름다움의 표시도 하고 또 이만큼이나 이 표시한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거가 여기에 쌓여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역사적인 인물, 미국에서 한번 찾아볼 수 있습니다. 1703년에 태어났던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 사람과 그의 친구였던 맥스 주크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벌써 300년 전의 일이죠. 그런데 이 두 인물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조나단 에드워드는 그의 외할아버지가 목사님, 그의 아버지가 목사님입니다. 그리고 그는요, 바로 프린스턴 대학 총장으로 지냈던 사람입니다. 그의 평생의 삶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바로 18세기 초에 1720년대, 30년대 그 이후에도 쭉쭉 이어왔지만 가장 열정적으로 영적 부흥운동에 앞장섰던 분이 조나단 에드워드입니다. 바로 에드워즈와 맥스 주크는 어떻게 차이가 있는가? 그들은 젊었을 때, 어렸을 때 같은 주일학교를 다녔던 사람입니다. 함께 손잡고 주일학교 다니면서 함께 선생님과 예배드리고 기쁨을 나누고 찬송을 불렀던 사람인데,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둘 사이에는 커다란 간격이 생겼어요. 똑같이 함께 와서 예배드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 친구는 서서히 서서히 식어가서 세상으로 빠지게 됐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에 어느 기자가 그의 조나단 에드워즈의 직계가족 873명, 세월이 흐른 후의 일입니다. 그리고 맥스 주크의 직계가족 1292명을 조사를 해서 그를 신문에 올린 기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의 뜻대로 살아가는 조나단 에드워즈는 바로 그의 자녀의 바로 가족입니다. 직계니까 손주들도 있죠. 증손도 될 수 있습니다. 바로 그들에게서는 부통령이 한 명이 나왔습니다. 상원 의원이 2명이고요. 하원 의원이 셋, 대학 총장이 하나, 판사가 30, 변호사가 100, 의사가 60, 교수가 65, 군인이 75, 공무원이 80, 작가가 85명, 성직자가 100명, 그리고 나머지 260명은 평신도. 자, 이렇게 감사하는 성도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그 다음에 맥스 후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요, 점점 점점 세상으로 물들어가고 결국에는 믿지 않는 여자와 만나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의 삶은 계속해서 나락으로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그의 직계가족 1292명을 보면은요, 불구자가 440명, 거지가 310명, 유아 사망 309명, 살인자 70, 도둑 60, 매춘부 50, 그리고 53명은 별 볼 일 없이 살아가는 자였다라는 것. 자, 우리는요, 지금 나의 삶 속에서 내가 감사함으로 살아가는가, 감사를 버리고 불평으로 살아가는가에 따라서 나의 훗날에, 나의 후대의 결과가 이렇게 되어지는 것을 상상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감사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삶이 되는 것이고요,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이사야 4321 알죠? 예, 성도들 다 알죠? 이사야 43장 21절. 그것을 보면은요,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목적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말씀했어요. 찬송하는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입술로 찬송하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으로 찬송하는 것입니다. 나의 손과 발과 온 몸으로 찬송하는 것이고요, 나의 삶으로 찬송하는 것입니다.
아멘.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다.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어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하시려는 계획을 세워놓으시고 그 일을 이루어 보여주시려는 것이요, 인간을 통하여 찬송을 받게 하신다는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바로 찬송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명령인 것입니다. 첫 번째, 그 찬송을 받으실 대상은 누구이실까요?
아멘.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시편 100편 1절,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라고 명시하였습니다. 자, 온 땅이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하는 이스라엘만의 범위가 아니죠. 온 땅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스라엘의 조상이지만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이방인의 조상이 되는 것이죠. 믿음의 조상. 그래서 아브라함이 후손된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모든 백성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칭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은 온 땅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된다. 찬송을 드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좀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살펴보면 창세기 1장 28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는 권한을 부여하셨기 때문에 바로 모든 인류에게 내리신 명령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인류가 지켜야 될 의무인 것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어떻게 찬양을 해야 될까? 어떻게? 우리는 말라기서를 통하여서 그에 대한 교훈을 얻습니다. 말라기의 제사장들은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서도 바로 그들은 예배를 드렸어요. 예배를 안 드리면은 어떠한 벌이 내릴까 두려워서 아마 예배를 드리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들이 드리는 예배가 참 희한합니다. 그들은요, 예배를 드리긴 하였으나 더러운 떡과 눈먼 희생 제물로 형식적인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말라기 선지자 입을 통하여서 그들을 지적하였습니다. 너희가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지 말아라. 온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예배드리라 라고 지적한 것입니다. 예배는 종교적인 의무감이나 형식적인 태도로 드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깊은 신앙으로 드려지는 게 예배라는 것이죠. 100편 2절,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라고 했습니다. 기쁨으로라고 그랬습니다. 기쁨. 우리가 예배 드릴 때 기쁨으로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자발적으로 드린다는 것이죠. 능동태입니다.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이 누가 와서 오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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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가는 거 아니에요. 오시오 하기 전에 내 발이 스스로 기뻐 춤을 추며 뛰어가는 것이죠. 예배 자리로 말입니다. 예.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뜨거운 뜨거운 감격 속에서 기쁨으로 자발적인 태도로 우리는 찬송하며 예배를 드려야 될 것입니다. 얼굴에 기쁨이 가득한 것은 우리 마음에 은혜가 넘친다는 표시입니다. 바로 즐거움은 신앙의 징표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바로 어떠한 예를 들면 김일성 광장에 모여서 노래 부르는 북한 주민들과 같이 강제로 모인 사람이 아니죠. 우리는 자발적으로 모인 것입니다. 자발적으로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가 숨을 쉬는 것, 먹는 것, 마시는 것 모든 일이 주님을 섬기는 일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주님을 섬기는 방편 속에서 우리의 행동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찬양이 주님을 섬기는 신앙 위에서 불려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 로마서 12장 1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라고 했습니다. 바로 산제물이라는 것이죠. 우리 몸을 산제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이죠. 내 몸과 마음과 정성을 들여서라는 것이죠. 바로 찬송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요. 온 몸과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것이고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것이고요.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그렇다면 왜 찬양을 드려야 합니까? 자, 왜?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드리는 것입니다. 직역하면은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했습니다. 다른 신들을 부인하고 오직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에게만 찬양해야 되는 것이죠. 세상에는 신이 많죠. 어디 가면은 무슨 르카프도 있고 무슨 월드컵 있고 무슨 신 많이 있네. 그 정도로 신이 많다는, 귀신이 많아요. 귀신이 많아가지고 어떤 데서 귀신을 섬기고 또 섬기고 또 섬기고, 일본에 가면 2만 개 귀신이 있다고 그러고 많지, 귀신들. 과연 귀신만 있을까요? 내가 어떤 그 우상으로 섬기는 나의 세상적인 것도 여기에 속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창세기 1장 1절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엘로힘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거기에 바로 엘로힘은 복수입니다. 복수 엘로힘. 그래서 성부의 하나님, 성자의 하나님, 성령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성부의 하나님은요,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계획을 세우신 하나님이고요. 성자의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이고요. 성령의 하나님은 그 일을 돕는 역할을 하는 돕는 자 하나님, 성령의 하나님이요, 우리를 지금도 도우시는 하나님. 이게 성령의 하나님이죠. 우리가 찬양할 대상이 바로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세상의 우상이나 거기에 버금가는 것에 기울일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유일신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고 그분에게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예배를 맹목적으로 드려서는 안 됩니다. 바로 예배를 드리신 분이 누구이며 왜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엘로힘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유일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모든 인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바알에게 가서 무릎을 꿇었죠. 어떤 사람은 자기가 잘나서 바로 자기가 복을 누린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그 결과 자기 자신이 자기 삶의 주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자기 손으로 만든 물고기 형상, 동물의 형상 이런 것을 만들고 이상 야릇하게 만들고 그것을 내가 섬기는 신이다 라고 이야기했죠. 그리고 그 신을 끌고 다니죠. 어디다 세워놓고 절도 하면서 어째요? 협박하고 있잖아요. 나에게 복을 달라, 나에게 복을 달라. 그게 목적 아니냐 이 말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목적이 그거잖아요. 결국 복받기 위해서 하나님 복을 주셨는데 다른 곳에 감사하며 바로 또 복을 돌라고 하는 것이 다른 방향이 틀린 것이죠. 그런 무지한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믿는 성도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기 때문에 우리가 찬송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찬송의 당위성입니다. 시편 71편 5절 6절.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감사하며 찬송하리이다 라고 했습니다. 감사의 목적이 왜요? 모태에서부터 나를 택하셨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고요. 그 모태에서 택하신 하나님 때문에 내가 오늘도 곁길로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찬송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바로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시요 나는 그의 바로 백성이니 내가 감사하며 찬송을 드리는 것입니다. 네 번째, 이처럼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시 많은 자들에게 주어지는 혜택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하나님의 초청에 응하는 것입니다. 어떤 세상의 임금의 초대에 응하는 것보다 더 귀한 일, 그게 바로 시편 100편 4절에 나와 있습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그의 문입니다. 그의 궁정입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의 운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입니다. 인간의 어떠한 노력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찬송하는 자에게 열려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계시록 21장 27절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 문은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는 곳이니, 그 문입니다. 지금 바로 그렇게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가는 곳, 그들은 바로 찬송을 부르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감사하며 예배를 드리며 찬송을 부르는 일이 얼마나 크고 중요한지를 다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와 찬송의 목적은 하나님을 높이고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감사와 찬송은요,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인식에서 비롯된 것이니 하나님이 백성과 맺으신 언약을 지키는 것을 신뢰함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 주신 것에 우리는 감사하며 찬송을 불러야 할 것입니다. 환경이나 처지에 좋고 나쁨에 무관하게 범사에 감사와 찬송을 드려야 할 것입니다. 내가 행여 어떠한 수렁에 빠졌을 때에도 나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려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를 기억하시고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추수감사 예배 헌안에 우리를 모태에서 보호하시고 태어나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자라게 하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송을 드리며 모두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부르며 그의 문과 그의 궁정에 들어가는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